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38장입니다. 찬송가 538장입니다. 죄짐을 지고서 고나거든 내 맘속에 주 영접하며 새 사람 되기를 원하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 마음 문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정결케 되기를 원하거든 내 마음속에 주 영접하며 생명수 마시기 원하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 의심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진실한 친구를 원하거든 내 마음속에 주 영접하며 내 맘의 평안을 원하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 마음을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즐거운 찬송을 하려거든 내 마음속에 주 영접하며 평안한 복지에 가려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 마음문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3장 2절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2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아멘. 어제 우리는 3장 1절 말씀을 읽었고 보면서 말세의 때가 지금이다 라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이 말세의 때는 고통의 때이다 라고 우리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사실 오늘 이 3장 2절 말씀부터 5절까지 말씀이 말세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하나하나 열거해 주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19가지로 대충 그 종류가 3가지 정도로 나뉘어집니다. 잘못된 사랑과 잘못된 관계와 하나님을 경홀히 여기는 것입니다. 오늘은 말세의 징조로 사람들 가운데 나타나는 잘못된 사랑에 대해서 하나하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요즘 사람들이 이런 말들이 오고 가더라고요. 결혼한 사람들 중에서도 남편과 아내가 있잖아요. 근데 그 남편과 아내 관계 외에 애인이 다 한 명씩 있대요. <laughs> 그래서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누가 저한테 이러더라고요. 목사님, 요즘요 남편 아내가 이렇게 다 있는데 애인이 없으면요 바보래요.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아이고, 그리고 애인이 있는 결혼한 사람들이 그런 걸 하면 되냐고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만 아이고 다 그래요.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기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이다. <laughs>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얘기를 줄여서 이렇게 얘기해요. 내로남불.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 <laughs> 근데 요즘 정치권에도 그런 얘기들이 많이 오고 가죠. 자기가 정권을 잡았을 때 그런 정책을 하면 당연하고 해도 되는 거고, 다른 정당에서 정권을 잡고 그런 정책을 하면 아유 안 되고. 그래서 이런 말이 오고 간대요. 내가 하면 로맨스고 네가 하면 불륜이고. <laughs> 어쨌든 지금 우리 주변을 돌아보면요, 떳떳하게 밝힐 수 없는 남녀 간의 부적절한 관계가 얼마나 많은지를 알려주는 이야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자세하게 언급하지 않아도 얼마나 많은 잘못된 이성관계가 이 사회에서 판치고 있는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단적인 이야기인 거죠. 그래서 모두가 잘 알고 있는 공공연한 비밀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사랑은 참 귀하고 소중한 거지요. 그러나 그 사랑이 부적절한 관계의 옷을 입으면 얼마나 추해지는지 모릅니다. 게다가 추해지는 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그 사람에게 얼마나 큰 고통이 되는지 모릅니다. 바른 사랑은 행복하지만 삐뚤어진 사랑은 고통이고 저주라는 것을 기억하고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잘 지켜낼 뿐만 아니라 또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혹 그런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보이면 반드시 이야기해 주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꼭 잘못된 사랑은요, 이 남녀 관계, 이성과의 관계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에 못지않은 잘못된 사랑을 오늘 두 가지를 본문에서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이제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말세의 징조 중에 하나가 바로 자기 사랑이라는 거예요. 인간이 타락하여 나타난 결과가 오직 자기밖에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남편도 아내도 자녀도 부모도 생각하지 않고 자기만 생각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와를 짝지어 주셨을 때 아담은 하와를 향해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렇게 고백합니다. 얼마나 귀한 고백입니까? 이 고백은 하와가 자신의 몸의 일부로 만들어졌다는 뜻도 있지만 더 깊은 뜻은 하와가 너무 사랑스러워서 내 심중에 있는 그 무엇보다도 아름답고 귀하다라는 뜻인 거죠. 그래서 그것을 아담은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라는 기막힌 사랑의 고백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고백을 하고 선악과를 따먹고 죄를 짓자 이 사랑의 고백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리고 하나님께서 이 아담에게 선악과를 따먹은 그 이유를 물었습니다. 그러자 내가 너더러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내가 먹었느냐? 이렇게 물었더니 아담은 그 하나님의 질문에 이렇게 대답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하신 그 여자가 그 나무 열매를 나에게 주어서 내가 먹었습니다. 이렇게 고백했다는 거예요. 정말 그 여자를 사랑했다면 이렇게 대답했어야죠. 아이고, 하나님, 내가 하나님 주신 명령을 지키지 못하고 내가 먹었네요. 하나님, 나는 먹었어도 나하고 같이 먹은 내 여자는 용서해 주시고 내만 버려주세요. 이게 <laughs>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그렇게 고백했어요. 그런데 이 아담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내가 먹은 게요, 내가 먹고 싶어서 먹은 게 아니고 저 여자가 내게 줘서 먹었어요. 무슨 의미예요? 내만 죽을 수 없다. 니도 같이 죽자. <laughs> 니 죽고 내 살자. <laughs> 이런 이기적인 사랑으로 변해버린 거죠. 자기만 사랑하는 이기적인 사랑으로 자신의 책임을 하와에게 떠넘겨 버리고 있는 모습인 거죠. 그 이후로 아담의 후손인 인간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진정한 사랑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사랑은 다 이기적이 되고 말았습니다. 너 없이 못 살겠다라는 말도 가만히 뒤집어 보면요, 야, 내가 못 살겠으니 너가 필요해, 이 말인 거죠. 그래서 요즘 TV에 보면요, 종종 이런 말이 오고 갑니다. 스토커 사랑. 상대방이 나를 싫어하는데도 내만 좋으면 된다는 거예요. 야, 내가 너를 좋아하는데 네가 나를 왜 거부해? 이거죠. 네가 나를 싫어하는 건 상관없어. 난 너를 좋아하니 너도 나를 좋아해야 해. 이런 거죠. 그래서 그 사람이 나를 좋아하든 사랑하든 상관없이 내가 너를 좋아하니 너도 나를 좋아해야 돼 라고 쫓아다니고 문자하고 막 그렇게 하는 거죠.
어떻게 생각하면 가장 이기적인 사랑의 단적인 표출의 방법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죄가 들어오면 이제 사람은 자기만을 사랑하고 자기만을 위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남을 배려하지 못합니다. 남을 위하려는 생각을 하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오직 자기 만족을 채우는 일에만 급급하고 오직 자기 욕심만 채우고 살아갑니다. 우리 주변이 온통 이 이기적인 사랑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것이 잘못된 사랑의 모습이고 말세의 징조인 것이죠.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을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돈을 사랑하며. 말세의 징조 중에 또 하나가 돈을 사랑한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요, 배금주의의 세상입니다. 물질 만능주의의 세상을 살아가고 있지요. 그래서 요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의 또 다른 표현이 경제지상주의입니다. 우리 미국의 초대 대통령인 링컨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 링컨이 게티스버그라는 그 대통령 취임 연설에서 이런 말을 했죠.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 이 나라는 새로운 자유의 탄생을 보게 될 것이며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정부는 이 지상에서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영어로는 이렇게 표현하죠. Of the people, by the people, for the people. 국민에 의한, 국민의 의한, 그리고 국민을 위한. 굉장히 좋은 연설이었죠. 그래서 지금 거의 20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이 연설은 정치인들뿐만 아니라 조금이라도 유명한 사람이라면 이 말을 아주 잘 쓰고 인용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지금 세상에서 가장 잘 사는 나라가 된 미국뿐만 아니라 이 미국을 따라가고 자유주의의 표방이 된 이 많은 나라들이 이렇게 자유 국민에 의한 것이 아니라 이렇게 바뀌어졌다고요. 돈에 위한, 돈에 의한, 돈의 나라로 변해버리고 말았다.
<laughs> 일면 얼마나 타당한 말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디 이거 뭐 미국뿐입니까? 우리나라는 가만히 보면요, 한술 더 뜨는 것 같아요. 돈이라면 무슨 지식은 못하는 것이 없는 나라가 되어져 버린 것 같아요. 돈만 준다면 자신의 성도 사고 파는 세상, 돈만 준다면 감옥까지도 가는 세상이 요즘 세상이 되고 말았어요. 제가 사역했던 교회에서 이제 그 중고등부 청소년부를 담당할 때의 이야기인데요. 그때 제가 그 청소년부를 담당하려고 하다 보니 이제 아이 그 청소년에 관련된 여러 가지 뭐 여론조사라든지 청소년에 관련된 기사 같은 걸 많이 찾아보고 읽을 때였는데요. 벌써 뭐 한참 지난 때죠. 근데 그때 이런 조사를 한 적이 있었어요. EBS 교육방송에서. 당신에게 만약 돈이 주어진다면 당신은 감옥에 갈 의향이 있습니까? 이렇게 질문이 주어진 거예요. 누구에게요? 고등학생들에게. <laughs> 근데 참으로 놀라운 결과가 나타났는데요. 이런 결과가 나타났어요. 그 질문을 받은 80%의 학생들이 감옥에 갈 의향이 있다. 뭐만 주면요? 돈만 주면. 그런데 그 중에 기타 질문 중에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 얼마 줘요? <laughs> 또 어떤 질문 중에는 얼마나 가서 살아야 돼요? <laughs> 근데 그 기타 질문의 내용의 의미는 뭐예요? 돈 많이 주면 갈 수 있다는 거죠. 가서 조금만 살면 갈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나라의 학생들이 80%가 돈만 주면 감옥에 갈 의향도 있다는 거예요. 인간이 인간이 아닌 경제적 동물로 전락해버린 것이죠. 사람들은 돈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지 달려갑니다. 사랑이 있는 곳에 사람이 모이는 것이 아니라 돈이 있는 곳에 사람이 모입니다. 돈줄이 오고 가는 하나의 시장을 만들기 위해서 사람들은 지리적 장애뿐만 아니라 언어와 문화와 민족의 경계를 넘어서 세계를 하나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계 인류는 무서운 속도로 인종과 민족과 문화를 초월한 하나의 언어, 하나의 세계 문화를 가진 경제인으로 재창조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에 가장 많은 사람들이 쓰는 언어 중에 첫 번째는 중국어이죠. 왜 그렇습니까? 인구가 많으니까요. 하지만 가장 많은 민족의 가장 많은 나라에 쓰는 사람들의 언어는 무엇입니까? 영어이죠. 왜 그러해요? 그 나라가 가장 잘 사니까요. 여러분, 이건 어떻게 생각하면요, 좋은 발전이 아닌 거죠. 우리의 발전은 사랑이 중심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역사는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중심으로 펼쳐져야 할 줄 믿습니다. 돈을 사랑하는 것, 이게 바로 말세의 징조인 것이죠. 멸망의 싹인 것이지요. 여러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자기를 사랑하는 것과 돈을 사랑하는 것, 이게 바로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에 이미 성경에 예언된 말세의 징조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그 반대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나를 사랑하기보다, 아니, 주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처럼 내 몸과 같이 내 이웃을 사랑하라. 아멘. 그리고 내가 가진 물질을 아낌없이 내 이웃을 위해 쓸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를 통하여 이 땅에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선포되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우리를 통하여 전하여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에게 성령이 함께 하셔서 성령 하나님의 권능이 우리를 통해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실천하며 살아갑시다. 내 몸과 같이 내 이웃을 사랑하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본문에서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살아갈지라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사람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셔서 하나님의 축복을 풍성하게 받으시고 그것으로 이웃을 섬기는 일에 아낌없이 사용할 수 있는 복되고 귀한 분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로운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그 새날의 첫 시간을 하나님 전에 나와 찬양하며 말씀 들으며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처럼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는 것이 말세의 징조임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이제는 이 말씀에 반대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선포되어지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전하여지게 하시며 성령 하나님의 권능을 드러내는 복되고 힘있고 능력 있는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힘과 능과 지혜와 용기를 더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와 그 독생자 예수를 죽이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셔서 위로하시고 교통하시고 충만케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이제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는 것을 떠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기를 소망하며 결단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머리 위에, 그 가정 위에, 이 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